하루에 물 8잔? 그거보다 언제 마시냐가 훨씬 중요해. 타이밍만 잘 지켜도 몸이 확 달라진다니까? 첫 번째 황금시간, 아침에 일어나서 30분 안에 미지근한 물 한 잔. 밤새 말라있던 몸이 깨어나고 피도 잘 돌아서 심장이 편해져. 두 번째 황금시간, 밥 먹기 30분 전에 상온 물 한 잔. 위가 소화 준비 싹 하고 영양 흡수도 훨씬 잘 돼. 세 번째 황금시간, 운동 전후엔 시원한 물을 조금씩 나눠 마셔. 한 번에 벌컥 말고 나눠서 마시는 게 신장이 좋아. 네 번째 황금시간, 스트레스 확 받을 땐 미지근한 물. 체온이랑 비슷한 온도가 신경을 차분하게 풀어줘. 다섯 번째 황금시간, 잠들기 2시간 전 따뜻한 물 마지막 한 잔. 밤새 탈수 막고 아침에 피 끈적해지는 것도 예방해. 그러니까 물은 양보다 타이밍. 이 5가지만 지켜도 진짜 건강이 달라질 거야.